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그 항상 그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뭐 할 때는 진료실에서 바쁜 와중에 계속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 정보화 시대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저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게 된 게 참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일상적으로 저도 뭐 안과를 진료를 하긴 하지만 다른 쪽에 이제 문제가 생길 때는 이제 동료 의사들이나 이제 동네에 있는 의원을 찾아가서 거기 원장님하고 이제 상담을 하고, 제가 어디가 어디가 불편한데 어떻게 할까요? 이제 상담을 하고 이제 거기서 약을 받고 이렇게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병원에 오셔서 이제 이 요즘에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집에서 이제 온라인 수업하고 이런 경우도 많고, 그래서 예, 어머니들도 그렇고 이제 우리 예, 어린 학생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지금 정상적인 활동을 못하고 학교에 캠퍼스에 가지도 못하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냐고 좀 답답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이제 병원에 오기도 어렵고 그래서 좀 설명 듣기도 어려운 것 같아서 제가 짤막하게 거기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면, 보통 어머니들이 이제 병원에 와서 안경을 쓴다든지 근시가 생겼다든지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근시가 진행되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도 뭐 명확하게 진행 어떻게 된다는 것을 밝혀진 건 없는데, 몇 가지가 밝혀진 거를 이제 그 논문이나 이런 것에서 이제 세미나 나가서 들어보면, 에, 이 밤낮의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에, 호르몬 그 분비량이나 이런 게 밸런스가 깨져서 어, 근시가 된다, 이런 내용이 이제 좀 정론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북유럽에 가면 핀란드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는 백야라고 그래가지고 밤에도 그냥 음, 낮같이 아주 밝은 나라가 있는데, 유독 그 핀란드 사람들이 근시가 너무 다른 나라보다 평균 수치보다 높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어, 그 백야 현상 때문에 그렇더라. 그래서 핀란드의 사람들은 음, 전부 커튼을 칠 때 밤에 암막 커튼을 치고 잔답니다. 그래야지만 아이들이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오고 그래서 키도 크고 근시도 진행이 안 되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밤낮의 구분이 안 돼가지고 이제 지내다 보면은 그 우리 몸의 호르몬 밸런스, 그러니까 우리 몸의 생체 시계의 이 밸런스가 깨지면서 호르몬이 언제 나오고 언제 안 나와야 되는 이런 생체 리듬이 있는데, 그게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깨지면서 근시로 진행이 갑자기 많이 된다 그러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저도 아이들 키울 때 아이들이 뭐 무섭다 그러면은 보조등 키워놓고 애들 재우고 막 그런 적도 있었는데, 그 소등이라고 그러나요? 뭐 조그만한 이런 불, 뭐 꽃무늬 등도 있고 막 이렇게 켜서 좀 해놓고 잔 적도 있는데 그런 게 그 안 좋다고 그러죠. 그래서 예, 집에만 있고 이제 야외 활동도 안 되고 그러면은 낮에 햇빛을 받는 그 생체 리듬에 햇빛을 받는 것도 조금 어려워질 수 있고, 또 이제 낮에 놀고 밤에 뭐 숙제 안 하고 있던 거 숙제하려고 그러니까 갑자기 컴퓨터나 이런 거 봐가지고 밤늦게까지 또 막 하고, 그리고 또 잘 나올 때 무섭다 그래가지고 또 소등 켜고 자고, 그럼 완전히 그 생체 리듬이 깨지면서 이 그 학창기 시절, 그 성인이 되는 열아홉 살, 그 시기까지 계속 근시 진행이 될 수 있는데, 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시기를 잘못 보내면은, 어, 갑자기 한 학기 지났는데 뭐 안경 도수가 막 몇 단계씩 올라가고 막 그런 학생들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와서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설명을 드렸는데, 에, 뭐 근처에 안과에 갈 수도 없고 요즘에 그냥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모르시거나 이러고 계신 분들은 그런 걸 좀 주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에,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에, 정상적으로 햇빛을 받고 좀 야외 활동을 좀 몇 시간이라도 좀 해주는 게 좋고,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그리고 밤에는 에, 일찍 그 불을 끄고 깜깜한 암막 커튼을 친 상태에서 아주 그렇게 깜깜하게, 무섭다 그래도 아이들이 그러면 잠들기 전까지만 스탠드불 켜놨다가 잠들면 반드시 부모님께서 확인해서 깜깜하게, 예, 그렇게 재워가지고, 예, 여러 가지로 이 건강을 좀 지켜줬으면 합니다.